미쳤어요. 선셋 미친 거 아니야? 와, 여기서 봐도 죽이는데 저기 beach 가서 봤으면 진짜 거짓말 같아, 거짓말 같아. 아, 앞에 있는 큰 건물만 없었으면 딱인데. 진짜 왼수 같은 건물. 이게 뭐예요, 이게 대체. 오늘 나가서 <clears throat> 봐야겠네, sunset을. 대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그 오피스텔 복도 닦은 거 보셨어요?
미친 거 아니야.
네.
어디 저거는 대체?
없어요? 완전 깨끗하게.
<gasps> 저 뭐 오로라야? 잠깐만, 잠깐만. 와, 찍어놨어요. 너무 예뻐서. 너무 예뻐서. 미쳤다. 아, 이거 미쳤어. 와. 지금 맨하탄 beach나? 깜짝이야. 지금 맨하탄 beach나? 이 직선거리로는 맨날 말했듯이 산타모니카 비치나 아니면 멀리로 산타모니카 비치면 되겠네. 보고 있어야겠다. 아, 이 앞에 건물 아니었으면 딱인데. 지금. 시위 때문인지 헬기가 지금 눈에 보이는 데만 시야에만 4대가 떠있네요.
우리는 지금 6월 1일 시위가 폭동 변조돼서 지금 난리가 나고, 한타에도 지금 여기가 한타긴 한데 한타나 쪽 난리나고 경찰 헬기도 많이 떠 있는데 난 창밖을 보고 있네. 와. 그렇죠. 뒤 다운타운. <clears throat> 다운타운도 깔끔하게 이쁘네. 구름이 다 저쪽으로 몰려가지고 저쪽으로. <coughs> 같이 잡아야겠다, 이렇게. 색감은 더 이쁘게 나오네. 근데 이제 화질은 좀 흐리게 나오는데 넓게 보니까. 동영상 view가 너무 딸리는 게 아쉽네요. 아까 낮에, 아, 낮도 아니지. 30분 전에 처음 막 찍고 나오기 전에 진짜 여기 view 이뻤는데 여기 찍을 10초, 20초 새도 없이 저기 이쪽 해지는 쪽 선셋 찍느라고 지금 거의 30분 1시간 정도 있다가 왔는데 저기 계속 찍느라고 그러니까 선셋 찍느라 이쪽 못 찍었는데 아쉽네. 저 아까 진짜 이뻤는데 저쪽 해지는 거 깔끔해가지고 연무라 뛰어가지고 잠깐 영상에 남긴 게 있어요. 이쪽도 찍어야지. 그리고 저거 해지는 선셋 너무 이쁜데 카메라에 안 잡히는 게 아쉽다. 얻어 걸렸다. <laughs> 나이스.
다 누워서 하늘을 바라봅니다. 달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근처에 시위 때문에 진짜 난리도 있고 그래도 지금 많이 서운하게 총소리도 안 나네요. 아까부터 계속 집 근처에서는 이쪽 각도로 계속 북쪽 터트려가지고 구경하다가 그냥 마음 가라앉히고 있습니다. 그냥 너무 예쁘다. 지금 여기 지금 솔직히 한 달 살면서 딱 한 번 내려놨는데 너무 후회돼요. 한 달 전에, 2주 전에 여기 딱 왔을 때도 너무 좋았었는데 사진만 찍고 선셋 사진 찍다가 근데 여기 앉아보지 않았거든요. 이런 자리에. 가끔 사람들 와서 앉긴 했는데 지금 아무리 크루즈라도 수영장 크루즈라도 그래서 안 앉았는데 한번 앉아보니까 너무 마음이 놓이고 세상인 것 같은 기분? 그때는 오늘과 다르게 그냥 깔끔하고 이쁜 선셋이 그래서 너무 좋아서 그때 그 계기로 혼자서 산타모니카 맨하탄 비치 가고 다음에 산타모니카 비치 가고 그랬었죠. 그래서 그게 저저번 주 거예요. 그래서 혼자 왔다가 이렇게 구경하다가 그러면서 이제 여기 비치가 너무 선셋 너무 이쁜 거고 저번 두 번 주에는 혼자 에코 파크 가고 그리고 그 2, 3일 뒤에 저번 주 목요일에는 한 그리피스 쪽 한 정도 가고 자연 선셋 보고 너무, 너무 이뻤죠. 안개를 끼고. 근데 오늘은 진짜 밖에 있다가 우연히 타코 사먹고 올라와서 우연히 선셋이 너무 파스텔로 물감 뿌려놓은 것처럼 기가 막히게 연출돼 있길래 나가서 봤더니 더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쪽 계속 쳐다보다가 멍없이 30분? 1시간 쳐다보다가 그냥 정신 놨는데 다운타운 쪽에서 지금 한참 사진 찍다 이렇게 여기 수영장 close 되긴 했는데 그래도 사람이 없으니까 이쪽 부스처럼 되어 있는데 혼자 앉아서 잠깐 했는데 세상에 근심 걱정이 사라졌네요. 아.